담그는데 간장으로도 하고 또 이렇게 소금으로도 하고 하는데, 저는 깔끔하게 간장 안 넣고 그냥 소금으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마늘지를 담그거든요. 그래서 정말 적당한 비율로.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시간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마늘장아찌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마늘 장아찌를 담그는데요. 요즘 마늘이 지금 햇마늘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햇마늘을 가지고 지금 햇마늘이 많이 나올 때 지금 마늘이 좀 여리면서 아주 싱싱한 이런 마늘로다가 마늘지를 많이 담그거든요. 마늘지를 오늘 담그는데 마늘을 까서 알알이 마늘지를 담그고요. 그리고 또 통으로 담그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 성분이 있음으로 인해서 면역력 향상에 큰 도움을 주거든요. 그래서 헬리코박터균이나 또는 식중독균을 죽여주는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해요. 그래서 면역력이 약해지면은 몸에 피부병이라든지 어떤 세균에 감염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되는데요. 마늘을 많이 먹음으로 인해서 세균성 질병을 예방해주고 그리고 면역력을 증진하는 그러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마늘을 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마늘을 가지고 통으로 장아찌를 담글 때에 어떻게 마늘을 손질을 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겉껍데기를 한두 번 정도 이렇게 까주면 돼요. 이렇게 까줘서 이렇게 까서 여기 끝부분, 여기 뿌리 부분 있잖아요. 뿌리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서 깨끗이 세척을 해서 통에다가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겉껍데기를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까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까주고 이렇게 뿌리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 뿌리 부분이 좀 지저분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뿌리 부분을 이렇게 칼로 이렇게 손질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마늘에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그러한 성분도 있지만 또한 항암 효능이 있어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피로회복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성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을 좋게 하면서 하고 그리고 해독작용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에도 굉장히 좋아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요. 그리고 또 당뇨병 환자들에도 굉장히 도움을 줘요. 췌장의 세포를 활성화시켜 주거든요. 이 마늘을 많이 먹으면. 그래서 인슐린이 잘 나올 수 있도록 해주거든요. 그래서 마늘은 많이 먹으면 좋은데요. 마늘이 그냥 막 생으로 먹으면 많이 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늘지를 담아 가지고 먹으면은 정말 이렇게 반찬으로 조금씩 먹을 수 있잖아요. 쉽게. 이렇게 제가 마늘지를 이렇게 담궈서 이렇게 해놓으면은요, 3년 동안도 아무 변색이 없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오래 두고 먹을 수도 있고요. 정말 저장해 놓고 먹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그러한 레시피를 지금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저는 물론 이제 마늘 장아찌를 담그는데 간장으로도 하고 또 이렇게 소금으로도 하고 하는데, 저는 깔끔하게 간장 안 넣고 그냥 소금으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마늘지를 담그거든요. 그래서 정말 적당한 비율로 해서 맛있고 그리고 적당한 비율로 인해서 이렇게 담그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제가 흙이 너무 많아 가지고 마늘을 한번 좀 씻어 놨거든요. 이제 통마늘로 담그는 거는 요 정도 좀 정도 제가 이렇게 정리하는 거를 이렇게 이제 보여드렸어요. 굉장히 깔끔하잖아요. 그쵸? 이렇게 해서 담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늘을 이제 깔 건데요. 통만 아라리로다가 마늘지를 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늘을 깔 때 그냥 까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TV 보면서 그냥 마늘만 까면 또 지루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깨끗하게 마늘을 한 번씩 세척을 해주세요. 흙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흙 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막 먼지도 많이 날르고 그래서 좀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물기를 소쿠리에다가 건져서 물기를 싹 빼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까면은 참 번거롭지 않고 깔끔하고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TV 보면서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슬슬 까면은 뭐 1시간이면 한 꿀병으로 한 통 넘게 깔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마늘을 반접을 사왔거든요. 반접을 사왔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이게 반의 반접이에요. 반접의 반이거든요. 지금 제가 이거 이제 유튜브를 찍는다고 미리 좀 마늘을 까놨어요. 마늘을 까놨는데 지금 이제 마늘 까는 거 보여드리는데 이게 지금 햇마늘이기 때문에 정말 마늘 까기 쉽거든요. 마늘이 이제 겨울에 이제 김장철에 마늘 깔 때에는 이게 껍데기가 다 말랐기 때문에 물에다 불려가지고 이렇게 마늘을 까잖아요. 그래서 까기가 조금 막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햇마늘이기 때문에 너무나 이렇게 술술술술 껍데기가 너무너무 이렇게 잘 벗겨져요. 보세요. 그쵸? 이렇게 잘 벗겨지죠. 이렇게 이제 마늘을 이렇게 이제 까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예쁘죠, 마늘이. 이제 제가 마늘을 지금 이제 까놓은 이렇게 이제 마늘을 이렇게 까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마늘을 까놓은 거를 가지고 이제 씻어서 그리고 이제 장아찌를 어떻게 담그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을 제가 이렇게 많이 까놨거든요. 네, 이렇게 마늘을 많이 까놨는데 이 마늘을 깨끗이 씻어서 소쿠리에 건져서 마늘을 어떻게 마늘지를 담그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이 이제 마늘을 잘 벗기긴 했는데 이렇게 보면 여기에 이렇게 약간 비닐 같은 껍질이 좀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거를 좀 이렇게 비벼줘야 되거든요. 자, 요런 게 있거든요. 요런 게, 요런 게. 자, 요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이 벗겨질 수 있도록 약간 좀 마늘을 이렇게 좀 비벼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비비면 그런 껍질들이 좀 단이 이렇게 좀 벗겨지거든요. 이렇게. 또 너무 빡빡 문지르면 마늘이 상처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막 상처가 나거든요. 그러면은 마늘지를 담으면 파랗게 멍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살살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많이 벗겨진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번에 이제 코로나도 보면 102세 할머니가 코로나 걸렸는데 완치가 돼가지고 퇴원을 하는 걸 TV를 봤거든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참 보면 이렇게 메르스 때도 그렇고 사스 때도 그렇고 보면 이렇게 정말 건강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 김치에 마늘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발효식품과 그리고 우리 마늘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이렇게 많이 질병에 이렇게 많이 노출되지 않고 또 걸리더라도 또 금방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음식, 약이라든지 이런 데 너무 의존하시지 말고 정말 건강한 거, 이렇게 건강한 먹거리를 참 많이 활용을 해서 드셔주시면 참 좋거든요. 이 통으로 담는 것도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해줘야 되거든요. 다 되었습니다. 씻히는 거는 다 되었어요. 마늘은 이제 깨끗이 이제 세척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늘을 이렇게 통으로 담을 때는 이렇게 이제 통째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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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넣어주고, 이렇게 이제 통으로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배합초를 이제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요. 여기도 지금 이제 꿀병이거든요. 꿀병에다가 마늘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너무 꽉 채우지 말고 이제 물도 좀 들어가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뚜껑 여기 부분 있죠. 여기 턱 올라오는 부분까지만 이렇게 좀 담아주면 돼요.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배합초를 해주는데, 15일 동안 여기다가 식초하고 식초물을 여기다 이제 넣어서 15일 동안 그대로 이제 봉해가지고 그대로 둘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식초물을 가지고 이제 설탕하고 소금하고 끓여서 이렇게 이제 또 부어 놓을 거거든요. 먼저 식초하고 설탕하고, 먼저 식초, 설탕, 네, 식초하고 물하고 먼저 만들어 놓을 거예요. 식초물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식초물을 만드는데 물하고 식초하고 2대1 비율이에요. 그러면은 물 지금 2개, 2개, 3개, 4개, 5개, 6개. 일단 6개만 했어요. 그러면은 6개 했으니까 2대 1 비율이니까는 식초는 3컵 넣으면 되겠죠. 자, 사과식초예요. 하나, 둘. 자, 요렇게 이제 식초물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제 식초물 만드는 걸 가지고 여기 이제 부어줄 거예요. 이거를 왜 이렇게 부어서 15일 동안 두냐면은요, 마늘의 매콤한 맛이 빨리 없어지거든요. 이게 지금 꽉 잠겨야 되는데 요즘 그릇이 작아서 이게 좀 마늘이 좀 꽉 안 잠기거든요. 이게 좀 충분히 이렇게 쏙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쏙 안 들어가서 지금 마늘을 하나를 빼겠습니다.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쏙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물에 폭 잠겨야 돼요. 이렇게 물에 폭 잠겨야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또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요 15일 동안 있잖아요. 15일 동안 이거를 꼭 닫아 가지고 열지 말고 15일 동안 둬야 되거든요. 실온에다가. 그러려면은 이렇게 비닐을 덮어 가지고 뚜껑을 이렇게 꼭 닫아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열지 말고 15일 동안 그냥 이대로 두시면 돼요. 15일 동안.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해서 15일 동안 이대로 두면 됩니다. 이렇게 15일 동안 그럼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실온에. 15일이 되었거든요. 이렇게 마늘을 이렇게 식초물에다 담궈 놓은 지 이제 15일이 됐어요. 이거를 이제 열어서 식초물만 이렇게 물만 이렇게 따라 줄 거예요. 지금 요거를 따라 주고요. 식초물을 따랐습니다. 지금 요게 이제 식초물이거든. 식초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식초물인데 식초물에다가 식초물하고 냄비에다가 식초물하고 소금하고 설탕하고 이제 비율을 넣어서 이제 끓여서 식힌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제 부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게 지금 식초물이잖아요. 그쵸? 요 식초물이 10컵이어야 돼요. 10컵. 식초물이 10컵이고 설탕은 3이고 소금은 1이에요. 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이면은 다섯 개에다가 지금 다섯이잖아요. 10대 3대 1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5컵이거든요. 5컵이면은 설탕은 한 컵 반을 넣으면 됩니다. 자, 설탕은 지금 제가 황설탕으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컵 반을 넣어줘요. 그러면은 소금은 한 컵이니까는 반 컵만 넣어주면 되겠죠. 100cc입니다. 이렇게 넣어서 끓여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식초, 설탕, 소금물을 이렇게 이제 끓여줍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끓잖아요. 그러면 이제 팔팔 끓고 나면은 완전히 식혀서 마늘에다가 부어줄 거예요. 그렇게 부어주고 일주일 후에 다시 따라서 다시 끓여서 또 식혀서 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이게 한 3년 정도 그냥 이렇게 바깥에 실온에다 놔둬도요, 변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아삭아삭하니 정말 맛있는 마늘장아찌가 돼요. 이렇게 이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식초, 설탕, 소금물이 지금 마늘지 물이 지금 끓고 있어요. 이제 다 끓었거든요. 네, 이거를 이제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식힐 건데요. 이렇게 완전히 식혀서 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물이 차갑게 다 식었거든요. 이제 다 식은 거를 이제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뚜껑을 이렇게 속에 비닐을 넣고 이렇게 꼭 닫아줘요. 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꼭 닫아주고요. 한 번씩 이렇게 중간에 한번 이렇게 해놔도 이게 안 흘러지거든요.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좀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야지 여기 조금 덜 잠겼다 생각하는 부분이 이게 하기 때문에, 네, 이게 꽉 닫았기 때문에 안 저기 되거든요. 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거꾸로 한 번씩 이렇게 좀 한 번 했다가 이렇게 해놔주시고, 이렇게 해서 네, 한 일주일 있다가 다시 물만 따라서 한 번 더 끓여서 식혀서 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오래 두고 정말 오랫동안 보관이 되어서 맛있는 마늘 장아찌가 됩니다. 오늘의 요리 마늘 장아찌를 담그는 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